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죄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백칠십사 쪽에 있습니다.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우리 같이 천천히 함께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좋은 아침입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안개 같은 인생. 아, 그 성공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 아침에 일어나면 질문을 하라고 그래요. 자, 나는 누구인가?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는 누구인가? 질문을 하라고 해요. 그리고 나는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질문을 하고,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할, 하는 사람인가? 해서 인생에 대해서 하루를 시작할 때에 질문을 하면 인생이 달라진다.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서에서 강조하는 것이 이제 믿음이라고 그러는데, 예, 믿음이 무엇이냐 했을 때에 믿음은 바로 행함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극동방송 아침에 탈북자들의 간증을 듣는데, 어떻게 해서 예수 믿게 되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을 보고, 아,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믿을만 하겠다. 그렇게 해서 예수를 믿게 됐다. 자기가 군대 생활 십 년 하고 탈북할 때에 디엠제트를 넘어올 때, 군사 분계선을 넘어올 때 자기가 살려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것이 기억이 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었구나, 간증을 하는 거예요. 가장 좋아하는 말씀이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그러니까 전도를 했을 때 듣고서 믿은 게 아니고 그 사람의 어떤 삶의 모습을 보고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그런데 어, 신앙생활 하면서 자기가 남한에 혼자 왔는데 두려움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어졌다. 아무도 없는데 혼자, 누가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그런데 두려움이 없어졌다. 그렇게 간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말할 때에 우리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했을 때에 우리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데살로니가 교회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그러니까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 믿음이 있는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며 살아가는가? 우리가 사랑으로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는가? 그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러면 하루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두렵고 떨렸지만 주님이 피하지 않고 순종하셨죠. 죽기까지 순종. 왜 십자가를 지셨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더니 답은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함에 대해서 두 가지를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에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행함이 나타난다. 대표적으로 창세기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백 세에 난 아들을 이삭을 지금 모리아 제단에 바칠 때에, 산에서 바칠 때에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제가 어렸을 때는 아니 이거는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어떻게 할 수 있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칠십오 세에 부르신 하나님이 지금 백 세까지 그리고 이제 이삭이 이제 좀 컸으니까 더 컸겠죠. 시간이 지났죠. 그러니까는 칠십오 세에서부터 백 세에 낳은 그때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하는 것을 그가 이제 체험한 거죠. 하나님이 인도하셨다. 발걸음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순종했죠. 그러니까는 이삭이 아버지, 불과 나무는 있는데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번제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컸으니까. 근데 거기서 아브라함이 당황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시리라. 할렐루야. 여호와 이레 하나님의 이십오 년 동안 체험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지금까지 살아왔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말수, 어, 대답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첫째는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행함을 보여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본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하지 않을 때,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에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것이 있는데, 유대인들의 율법서에는 육백십삼 개의 계명들이 있는데 하라는 것보다 하지 말라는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지 말라는 것에 본문 사 절에 세상과 벗하지 말라. 세상과 벗하지 말라는 게 뭐예요? 우리의 삶, 생활, 세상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아가지 말라. 행동으로 하지 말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서로 비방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새번역 성경에 헐뜯지 말고 심판하지 말라. 자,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다는 거야. 하지 말라. 세상과 벗하지 말라. 입술로 행동, 생활로 그렇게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입술로 범죄하지 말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에 주여 뉘시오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한번 따라해 주세요. 동일시. 예수님과 핍박당하는 성도들과 동일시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아플 때는 예수님도 아픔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엄마들이 이제 아기 낳았을 때에 그 산딸이 되면 아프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 몸이 기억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아프면 엄마가 아프다는 것이 그게 사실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동일시를 하셨다는 것이니까 입술로 범죄하지 말라. 세 번째는 허탄한 생각을 버리라. 자, 생활로 세상과 벗하지 말고 입술로 범죄하지 말고, 세 번째는 허탄한 생각을 버리라. 십삼 절 십사 절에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일 년 동안 거기에서 지내며 장사하며 돈을 벌겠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허탄한 생각. 이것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이냐? 안개와 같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칠 장 일 절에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는지 내가 알 수 없음이니라. 그래서 제가 에, 아프고 나서 말하는 게 뭐예요? 오늘 내가 숨 쉴 수 있고 걸을 수 있으면 전도를 나가겠습니다. 내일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허탄한 생각이 본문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전체는 세상과 벗하지 말고 서로 비방하지 말고 허망한 자랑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에 대해서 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야고보서가 말하는 것은. 그래서 십일 절에 우리의 재판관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아나블레포라고 했는데 올려다보다. 우리 인생은요, 사람은 올려다보는 존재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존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다. 예, 저와 여러분이 내가 누구인가, 성경에는 안개라고 그랬고 야고보서는, 그리고 이사야 사십 장 이 절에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아름다움은 풀의 꽃과 같다. 그 풀이 영원하지도 않고 그 아름다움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외치라고 그랬죠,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래서 에, 요한도 여러분, 세례 요한도 사백 년 만에 나타난 선지자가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가 자기에게 뭐라 그랬어요? 나는 광야의 들판에 외치는 자의 소리, 바람과 같다.
가인과 아벨이 나오잖아요. 그 아벨이 바람입니다. 아라, 그 아벨, 아벨의 이름이 바람 또는 어, 안개. 저와 여러분이 오래 사는 것 같잖아요. 뭐 백 세 시대, 뭐, 어, 이제 병원에 가면은 백 세도 더 살겠어요. 어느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 그 백 세, 이백 세를 살아도 그거는 안개와 같고 바람과 같고 소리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제가 이제 말씀 준비하면서 찬송가를 찾아보는데 대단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찬송가를 지은 사람들. 그런데 그 사람들 지금 기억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네, 한 명도 없어요. 그렇게 대단했던 사람들도 기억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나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아, 그리고 나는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 하지 말라는 것을 하면서 사는 사람이 있고 <laughs> 하라는 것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예, 이 안개라고 하는 이제 아트미스, 뭐 증기, 키토로 히브리어로 그러는데 이것이 결국은 바람이 분다라는 하는 단어에서 나왔어요. 바람이 어떻게 불어요? 어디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보이지도 않는 게 바람이에요. 그래서 누가 그러잖아요. 자기가 죽으면 세상이 큰일 날 것 같지만 그 신문 기자가 쓴 글인데 자기가 죽어도 내일 아침 신문은, 조간신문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이번에 아프고 나서 깨달은 게 그거예요. 아, 오늘 숨 쉴 수 있고 걸을 수 있으면 전도를 나가야 되겠다. 그거 외에는 다른 것을 아무것도 계획이 없습니다, 사실은. 예. 오늘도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그래서 그 탈북민의 그 간증을 들으면서 그가 정확하게 처음에 이제 혼자 왔을 때에 교회 다닌 사람들이 제일 자기를 이렇게 반갑게 맞아서 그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전도하는데 속으로 그랬대요. 내가 주체 사상도 믿지 않는데 무슨 하나님을 믿겠냐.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의 생활을 보면서 저 사람이 나한테 얻어갈 게 하나도 없는데 왜 시간을 내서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할까? 그런 생각을 가졌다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어떻게 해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렇게 질문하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거야. 증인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안 듣든지 믿든지 안 믿든지 복음을 전하는데 그들은 사실은 귀로 듣고 믿는 게 아니고 삶을 보고 믿는다는 거예요. 자기가 존경하는 그 교무부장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니까 그분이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믿을만 하겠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순절에 나는 누구인가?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것인가? 우리가 질문하면서 주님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함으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축복을 누리면서 축복의 주인공으로, 기적의 주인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